그러면 서정조사를 하겠습니다. 증거들이 다 채택이 되었기 때문에 어, 나와 있는 증거들에 대해서 다 열람하신 걸로 보이고 개별 증거 조사를 그걸로 대체하면 어떻습니까?
예,
어떻습니까?
네, 동의.
예, 그럼 그걸로 다 대체하겠습니다. 그러시면 아까 저 송부촉탁 보낸 거, 사실조회 보낸 거 중 일부 문서가 안 온 것도 있고요. 그다음에 피청구인 신문을 지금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어, 다음 주에 저희들도 신속한 재판에 대해서는 충분히 필요를 느끼고 있고 일월 이십사일 오후 네 시쯤으로 할까 싶습니다. 아, 이월입니다. 이월 이십사일 오후 네 시. 오후 네 시에 변론 종결.
저희는 지금 뭐 어, 아까 신문사항이 나온 거 나왔을 때 의견 자체도 뭐 삼, 일 인당 삼십 분 정도였고 저희는 사실 관제신문을 거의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게다가 지금 사항까지 제한이 돼, 됐다면 뭐, 어, 십여 분이면 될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예, 저희 지금 오늘 하고 어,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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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하자 이겁니까? 근데 나머지 증거들 안 온 건 어떡합니까? 지금 일부 뭐 문서 제출 명령에 대한 게 또 좀 안 오고 그랬거든요.
문서 제출 명령에 대해서는 사실 그거 제출할 의무가 없다고 저희는 판단이 돼서 그 왜냐하면 공무원이 보관하고 있는 문서를 문서 제출 명령으로 받아볼 수는 사실 없는 거라서 그건 올 가능성이 거의 없는 거고 온다면 그걸 참고 자료로 참고하셔도 충분하다 싶, 저희는 뭐 그거에 대해서는 이해하지 않겠습니다.
예, 뭐, 뭐 그런 좀.
그리고 어, 저희 생각에는 기왕 이렇게 된 거면 신문사항까지 지금 다 나와 있는 상황에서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잠깐만요. 청구인 측 의견은 어떻습니까? 참고 자료를 쓰면 되지 않냐 그런 이야기입니다.
저희 아, 그렇지 않고요. 저 그거보다는 지금 기자회견에서의 답변 내용이나 국회 증언과 관련해서는 저희 공판 기록이 지금 저희들이 십이일 날 저희들이 재판소에서 거의 복사를 해서 두 박스만 받았습니다. 그리고 지금 두 번째 신청한 그 저 대법원에 대한 송부촉탁은 오늘 싸야 지금 복사가 가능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법정에서 관련 공범들이 증언한 내용들과 다른 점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검토해서 증거로 제출하고 신문을 해야 되는데 지금 오늘 어떻게 신문을 할 수 있겠습니까?
그러니까 그 아니 그러니까요.
첫 기일인데.
준비기일에서 이런 사태를 막기 위해 가지고 송부촉탁에 대한 서정조사, 서정 제출 이런 게 좀 원만하게 되었으면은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제가 봐도 그게 지금 제출은 안 돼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그 피청구인의 뭐 요구가 뭐 부당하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저희들로서는 평의 결과라든지 이런 걸 종합했을 때 다음 기일에는 종결하기로 하고 일주일 정도는 속행을 했으면 합니다.
어, 선-, 선고기일은 어차피, 어, 저희들이 뭐 같이 병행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선고가 늦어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
재판장님 한 말씀만 더 드려도 될까요?
예.
<clears throat> 뭐 절차에 관해서 기일 진행에 관해서야 재판, 재판부에서 결정하는 건 저희 따르는 게 뭐 기본 자세라고는 생각합니다.
예.
다만 어, 저희는 사실은 이 직무집행 상태라든지 정지 상태라든지 이런 거 고려해서 준비 절차에서부터 삼 회에 걸친 준비 절차에서 단 한 번의 주, 그 제출 기한을 놓친 적도 없고요.
예. 네.
그 물으시는 것들 전부 다 최대한 성실하게 굉장히 많은 양으로 작성해서 냈습니다.
네.
반면에 과연 청구인 측이 제출 기한을 지킨 게 과연 뭐가 있는지 한번 반문 드리고요.
네.
그와 관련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, 그로 인해서 절차가 지연되는 피해를 피청구인이 입는 것은 적절치는 않다고 판단됩니다.
네.
사실은 그, 그 신문사항 이미 오늘 나와 있고요. 신문사항과 관련해서 지금 말씀하신 항목 부분이 다 들어있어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 질문하시려면 충분히 질문하실 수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 그거를 굳이 그 속행하는 거는 한 번만 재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희
예, 뭐 말씀은 뭐 충분히 일리가 있는 말씀인데, 어, 좀 저희들 생각은 소-, 속행을 좀 했으면 좋겠고, 다만 그 이런 그 뭡니까? 어, 뭐라 하죠? 어, 평의. 평의는, 어, 어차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나와 있는 기록을 토대로 청구인 측 의견, 피청구인 측 의견을 이렇게 대조해보는 절차는, 어, 계속 하는 걸로 좀 했으면 합니다. 예, 뭐 피청구인이 뭐 무리한 주장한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저희들 평의 결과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또 바꾸기는 좀 힘들다, 이런 말씀 좀 드립니다.
혹시 다음 그 피청구인 신문에 그 허여되는 시간은 그러면 좀 미리 지정을 해주셨으면.
어, 그러면 어떻습니까? 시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저희들이 삼십 분 정도씩, 예, 일단은 예, 예.
삼십 분, 삼십 분, 삼십 분. 그 정도면 되겠습니까?
아니 근데 저, 이 전체 항목에 대해서 삼십 분을 저번에 말씀을 하셨고 지금 그 오늘 서면에도 그렇게 기재돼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일부에 대해서만 질문하신다고 하시면서 삼십 분을 다 하겠다고 하는 거는 적절치 않지 않나 싶은데요.
근데 저 이창수 저기 피청구인한테는 뭐 삼십 분까지 안 가도 되지 않을까요? 질문이, 질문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.
그러니까 저희, 저희는 사실은 그 하나밖에 없고 사실 그 국회 증언 관련된 질문, 질문밖에 없고 해서 저희한테 무슨 삼십 분을 묻는다는 게 저희 적절치 않아 보여서 말씀드립니다.
그러면 이창수 피청구인에 대해서는 조금 좀 줄이시면 어떻습니까? 제가 봐도 좀, 좀 지적하는 게 일리가 있어 보이는데.
예, 이십 분 정도로 좀 제한해서 해보겠습니다.
예, 이십 분 정도. 제가 그러면 시간은 이십 분으로 하되 제가 아까 저 주로 물어달라는 거, 그 국회 기관적인 부분 있지 않습니까?
네,
그걸 넘어서는 건 제가 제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